저 이번에 이월 일일자로 정책 담당자로 발령받은 최출일입니다. 오늘 이렇게 바쁘신 가운데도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선 거는 그 저희 정책 담당관실 소관으로 교육문화 컨벤션 센터를 저희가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부에서 여기에 설립에 대해서 말씀하신 이의제기 사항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나눠드린 자료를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현 동명초등학교 부지에 저희가 그 교육문화 컨벤션 센터를 건립, 건립을 해가지고 도심 공동화 방지와 일자리 창출, 그리고 국제, 국제음악영화제, 크고 작은 각종 문화행사 등 시민 모두가 편리하게 작용하도록, 사용하도록 접근성을 고려하였으며, 또 시도 단위 각종 회의와 행사를 유치하여 지역경제 활성에도 크게 기여하고 도시 위상도 높이는 랜드마크가 될 것을 확신하면서 저희가 이 컨벤션 센터를 추진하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 요즘에 일부에서 동명초등학교 그 교육문화 컨벤션 센터의 건립에 대해서 재검토 사항을 촉구하는 일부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당초 사업비 천이백억 규모에서 삼백칠십육억 규모로 조정 추진하고 있다는 데 대해서는 설명을 드립니다. 당초 천이백억 규모는 호텔 건립이 포함된 사업비였으나 호텔 건립 부분만 축소해가지고 나머지 사업비는 변동이 없는 사항입니다. 그리고 금액도 삼백칠십육억이 아니고 삼백팔십칠억 원, 칠억 원입니다. 두 번째 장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 재정 자립도와 동명초등학교 부지 매입금액 약 이백억 원을 고려할 때 제천시 사업은 전면 재검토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상은 우리 제, 제천시는 행정안전부의 재정관리평가에서 우수평가를 받았고 지방채무 사억 칠천사백만 원도 금년 상반기에 상환을 하면은 지방채가 채무가 없는 지자체가 됩니다. 그만큼 저희가 그 건전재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 매입비는 십 년간 장기 분할 상환으로 하였을 때는 그 재정적인 부담이 전혀 되지 않고 금해 제천시 그 오히려 제천시 중심가에 있는 실재산을 취득하게 되면은 교육문화 컨벤션 센터의 건립에 따라 시 재산 가치가 증대가 되고 또한 그 재산 증식 면에서도 상당히 그 큰 커다란 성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당초 공약한 교육문화 컨벤션 센터 사업이 축소됨으로써 컨벤션 사업의 기능과 목적을 수행하지 못하고 예술문화회관 정도의 기능으로 축소된 현실을 감안하면 굳이 동명초등학교 부지를 고집하는 것은 현실성이 없다고 판단하, 판단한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호텔 건립만 축소된 것이고 나머지 시설은 전혀 축소된 것이 아닙니다. 하고 그 컨벤션 센터의 사업이 기능과 목적에는 큰 변화가 없으며 동명초등학교가 이천십삼 년에 천남동으로 이전하게 됨에 따라서 사전에 도심 공동화 현상을 방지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코자 민선 오기 시장 공약사업으로 선정하여 설문조사와 시민공청회 오회 등 적극적인 시민 여론 수렴 과정, 과정을 거쳐서 확정된 사업임을 말씀드립니다. 셋째 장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세명대학교 컨벤션센터 사업에 시가 일정 지분을 참여하는 건립 방식에 대해서는 먼저 우리, 먼저 그 세명대학교는 현재 건립계획이 유보된 상태로 추진이 불투명합니다. 설사 추진된다 하더라도 건물, 건물, 건축물의 소유권이 세명대가 됨으로써 관리 운영에 직간접적인 영향을 받을 것이며 이에 따라 중요한 우리 시 행사 추진에 많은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고 또한 그 원길에 위치하고 있어 접근성이 떨어져 도심기능 활성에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하고, 못할 것이 예상됩니다. 다섯째, 동명초등학교 부지의 특수 전문병원 유치에 대해서는 우리 시도 그 서울대학교 제천분원을 건, 분원 건립을 추진해온 바가 있습니다. 대형병원 유치는 입지적 여건과 많은 인구가 살아야 하는 제반 여건 등 여건이 갖춰져야만 가능하므로 특수병원, 전문병원 유치도 수익성과 현실성을 감안할 때 민간 사업자의 참여를 이끌어내기는 무척 어렵다고 판단이 됩니다. 예를 들어 국립암센터 오송분원 유치를 하더라도 도지사가 직접 나서서 모든 역량을 다하고 있지만 매우 어려운 실정임을 설명드립니다. 이상 자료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보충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